자, 이번에는 대칭이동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대칭이동은. 자, 뭐 일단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지금 삼, 일이라는 점이 있다. 자, 이 점을 X축을 기준으로 대칭이동하면 뭐가 될까요? X좌표 안 바뀌죠? Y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요. 여기 같죠? 자, Y좌표는 안 바뀌죠, 이번에는. X좌표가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요. 이렇게 되죠. 자, X좌표도, X좌표도 삼에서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Y좌표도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엑스와이좌표가 둘 다 부호가 반대가 되네요. 어렵지 않죠? 자, y는 x, y는 x라는 어떤 직선이 있어요. 대칭 이동했다. 요 점이 이렇게 되겠죠. 뭐가 될까요? 좀 이따 자세히 이제 증명을 할 건데 엑스와이좌표가 이렇게 바뀝니다. 자, 만약에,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 요 점이 뭐가 돼요? 이쪽으로 가겠죠? 여기로, 여기로. 자, 이건 뭐가 될까요? 엑스와이좌표가 바뀌면서 부호까지 바뀌어요. 이렇게 돼요. 어, 마지막 두 개는 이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할게요. 다시. 자, 일단 결론을 먼저 한번 써볼게요. 방금 한 거를 염두에 두면서 결론을 먼저 써보시면, 자, 대칭이동은 어, 첫 번째, 자, x, y라는 점이 있습니다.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면요, 뭐가 돼요? 자, X좌표는 그대로고 Y좌표가 마이너스 y가 됩니다. 자, 다시 여기 지금 x, y라는 점이 있대요. X축에 대칭 이동한대요. 여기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x, y좌표만 마이너스 y가 되죠. 두 번째로, 자, 이번에는요, 어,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대요. Y축에 대해서. 자, Y축에 대해서 이렇게 되겠죠. 여기로 갑니다. 수직이고 길이가 같아요. 따라서 X좌표가 마이너스 x가 되죠. Y좌표는 그대로죠. Y좌표는 그대로예요. 세 번째로, 자, 이번에는 x, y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합니다. 이렇게 가요. 자, 그러면 X좌표도 마이너스 x가 됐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x가 되죠. Y좌표도 여기 y였는데 마이너스 y죠. 길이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네 번째 이제 네 번째, 자, x, y란 점을 y는 x란 직선에 대칭 이동하면 결과는 엑스와이가 바뀐다 그랬죠? 자, 왜 그런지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볼게요.
자, y equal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y는 x. 자, 여기 지금 x, y라는 점이 있어요. x, y. 자, 이거를 y는 x에 대칭 이동합니다. 요 점이 되겠죠? 요 점을 x 다시, y 다시라고 놔볼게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대칭 이동이 되면요. 요게 수직이어야 되죠? 그 다음 요 길이가 같아야 돼요. 자, 점선으로 표시하니까 잘 안 보이네요. 다시 대칭 이동을 하면 당연히 요건 수직이고요. 요 길이는 같아야 되죠? 같은 길이만큼 가야 돼요. 수직으로. 자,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요렇게 연결해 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거를 점 P라고 하고요. 요거를 P 다시라고 할게요. 요 원점 오죠? 자, 요 점은, 요 점은 뭐라고 할까요? 어, 요걸 차례대로 A, A 다시, 요거는 뭐 H 이렇게 놓을까요? 수선이니까. 자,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삼각형, 삼각형 오피에이치, 삼각형 오피에이치와 그 다음에 삼각형 오피 에이치, 삼각형 오피 에이치는, 아, 이건 뭡니까? 합동이죠. 합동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뭐죠? 왜 합동입니까? 자, 둘 다 직각삼각형이죠. 수직으로 가, 요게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둘 다 직각삼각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길이 같죠? 그 다음에 요거는 공통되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아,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요 두 변, 요건 공통되고요. 요 변 같고 낀 각이 같죠? 자, 그러니까 아, 이럴 때 뭐라고 합니까? 아, 아, 에스에이에스 합동 이렇게 얘기하죠. 음, 자, 두 변과 두 변과 낀 각이 같다. 변을 말하고 요건 각을 말하죠. 자, 이게 합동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모두, 어, 모두 합동이에요. 오 삼각형, 어, 오에이피하고요. 요 밑에 요거, 요 삼각형과 삼각형 O, 오 피 다시 A 다시, 오 에이 다시 P 다시, 오 에이 다시 P 다시. 요것도 합동이죠. 이거 왜 그럴까요? 자, 방금 전에 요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요 변이 같아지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같습니까? 요, 요게 지금 요 두 삼각형 합동이면 요 각이 같잖아요. 따라서 요게 지금 사십오 도니까 사십오 도에서 X 빼니까 요 각과 또 이쪽도 마찬가지 사십오 도에서 X 빼니까 요 각이 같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요 두 개의 직각삼각형에서 요, 어, 각이 같죠? 요 각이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직각이 아닌 요 각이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빗변이 같잖아요, 지금. 그죠? 자, 그래서 합동입니다. 이 합동이라는 얘기는 결국 뭐예요? 요 오에이의 길이. 자, 오에이의 길이, 오에이의 길이가 여기서는 오에이 다시 길이와 같고요. 합동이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요, 어, 피에이, 피에이의 길이가, 피에이의 길이가 피 에이 다시와 같겠죠. 합동이니까 대응되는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죠. 결국 뭐예요? 결국 오에이가 바로 X잖아요. 이게 오에이 다시, 와이 다시와 같죠. 자, 결론이 나왔네요. 자, 오에이 이게 바로 X인데 지금 점 P의 X좌표인데 이게 오에이 다시 Y좌표와 같죠. 여기 점 P 다시의 Y좌표와 같죠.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로 피에이, 이게 지금 점 P의 Y좌표잖아요. 이게 P 다시 A 다시 요 길이와 같죠. 이게 바로 점 P 다시의 X좌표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이 되죠. 결국 엑스와이가 뒤집힌 꼴이 된다. 이해되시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로. 다섯 번째로 이번에는 자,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을 시키면 결론은 엑스와이가 바뀔 뿐만 아니라 부호까지 반대가 돼요. 자, 왜 그러냐? 역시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자, 이번에는 y equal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y는 마이너스 x. 이쪽에 x, y가 있어요. 요거를 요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요. 요게 되겠죠. 자, x 다시, y 다시를 구해보자. x, y도 나타내보자. 이 얘기입니다. 자, 요거는 수직이 돼야 되고요. 길이가 같은 만큼 가야 된다고 했어요. 대칭이니까. 자, 그러면 마찬가지입니다. 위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하면 되는데요. 음, 어떻게 해볼까요? 여기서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요걸 P라고 하고요. P 다시입니다. P 다시. 자, 그러면 삼각형, 아, 요거는 O고요. 요거 H라고 할게요. 자, 삼각형, 자, 삼각형 오피에이치 하고요. 오피에이치하고 삼각형 오피 에이치, 오피 에이치, 예, 예, 합동이죠. 왜 그렇습니까? 똑같죠? 이유가? 요거 직각이잖아요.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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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그 다음에 요거 빨간 선 오에이치는 공통되고요. 요 길이는 같잖아요. 대칭이니까. 그래서 어, 역시 사스 합동이네요. 사스 합동. 됐죠? 자, 그러면요. 이제 잘 보세요. 여기서 요렇게 한번 내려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내려볼게요. 요거를 A, A 다시라고 하면 삼각형, 삼각형 오피에이, A죠. 오피에이.
네, 이거 똑같이 쓸까요? 오에이피, 오에이피 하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O, 어, A P, 삼각형 O A P, 이것도 합동이죠. 왜 그렇습니까? 방금 전에 요 두 까, 어, 까, 까만 삼각형 요거, 요게 합동이니까 결국 오피 하고요. 자, 음, 아, 여기서 다시, 다시. 그렇죠. 아, 요, 아, 요게, 요게 같죠? 요게, 요게 같습니다. 같고, 그 다음에요. 또 뭐가 같아요? 어, 요각이 같죠? 요게, 요게 지금 아까, 어, 합동이었으니까, 요, 요게 사십오 도, 사십오 도잖아요. 요각, 요각이 같으니까 여기도 같죠? 네, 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직각삼각형에서, 어, 직각이 아닌 요 각이 같고요. 그 다음에, 음, 빗변이 같으니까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겠죠. 똑같은 이유로. 자, 따라서, 따라서 오에이의 길이가, 오에이의 길이가 여기서는 오에이 다시죠. 오에이 다시. 또, 그 다음에 피에이의 길이가, 피에이의 길이가 여기서는 피 에이 다시죠. 피 에이 다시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자, 지금 우리는 요 이동된 점 x, y를, x, y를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이동한 점, 요 x y 를 엑스와이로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잖아요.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요 길이가 요 길이하고 같아요. 근데 요 길이는 y잖아요. y. 그러니까 여기 y입니까? 아니죠. 여기 음수잖아요. 그래서 어, 뭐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요 점의 x좌표가 x 다시인데, 자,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으니까 요 길이는 절대값 y가 되는데요. 요 x좌표는 음수니까 여기는 그래서 마이너스 y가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요. 지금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이제 y 다시의 절대값인데, 자, 지금 요 길이 오에이, 즉 요건 x잖아요. 자, O, 어, A 다시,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죠? 자, 근데 여기는 음수니까 역시 마이너스 x 이와 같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는 뭐 예를 안 들어도 뭐 되겠죠? 뭐 예를 간단히 들어볼까요? 예컨대 뭐 어떤 점이 있다고 해볼까요? 뭐 삼, 마이너스 이라는 점이 있다. 자, 삼, 마이너스 이라는 점이 있을 때, 자, 이 점을, 자, 이 점을, 어, x축 또 y축에 대해서 대칭을 각각 했다. 자, 그래서 만들어지는 세 점으로 이루어지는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라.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해볼까요? 음, 좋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삼, 마이너스 이라는 점은 어, 여기 있죠? 여기에 삼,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이 점을 X축에 대해 대칭한대요. 그럼 어디로 가요? 여기로 가죠? 자, X축 대칭하면 X좌표 그냥 내비두고요. Y좌표가 부호가 바뀌죠? 이렇게 됩니다. 또 Y축에 대해 대칭한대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겠죠? 이쪽으로 갑니다. Y축 대칭해주면 X좌표가 마이너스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Y좌표는 그대로 있죠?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만들어지는 삼각형. 자, 만들어지는 삼각형. 이거죠, 이거. 만들어지는 삼각형. 자, 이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라. 자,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삼 빼기 빼기 삼. 자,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하고 삼 빼기 빼기 삼 육이죠. 세로의 길이는요? 이 빼기 빼기 사 하면 되겠죠? 답은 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하나의 예만 좀 더 들어볼까요? 공간이 좀 부족해서. 음. 자, 요거 지우고, 자, 하나의 예를 더 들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뭐 간단한 건데요. 뭐 삼, 이가 있대요. 이 점을, 이 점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한대요. 자, 이랬을 때 a 다시라고 하면 선분의 길이가 얼마냐? 뭐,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어, 마지막 요거죠. 자, 삼, 이를, 삼, 이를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음, 엑스와이가 바뀌면서 부호도 바뀌죠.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선분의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 자, 삼 빼기 빼기 오의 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이 빼기 빼기 삼, 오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루트 어, 어, 오십이죠. 루트 오십, 루트 오십. 따라서 오 루트인가요? 자, 여기까지 어, 점의 대칭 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